가지고 우리 집 이혼하면 어떡하죠? 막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호랑나비? <laughs> 호랑나비 막 이러고.
엘리셔 빨리 소환해요. 엘리셔를.
남자는 패기, 남자는 패기, 남자는 패기.
엘리셔 소환 됐어요.
아, 자,
아, 그래요? 나도 엘리셔 소환할래.
어, 누가 잡아먹혔어.
엘리셔 소환.
핫.
어디까지 올라?
뭐야, 본체 어디 갔어? 아, 안 돼!
도망가자. 좋아, 도망가자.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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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도망가야 돼.
뭐야? 어?
대박? 대박?
어?
대박이 났다고? 전방에 수류탄!
엘리셔 두 마리 안 돼요?
아, 저, 너 말고 너. 아, 너 말, 아, 저도 미친.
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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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빔.
어? 어? 이걸?
호이! 아, 앞으로 안 온다고?
제노 주세요. 뭔가 제노를 먹고 싶은걸?
제가 어그로 겁나 끌고 있어.
쓱싹.
아! 아!
일부러 안 걸었어. 깡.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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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싸. 발목 좀 패자. 발목 좀 패자.
빨리, 어?
예.
아!
<laughs> 아, 저, 아, 제노가 아니었어?
그 와중에 하나 먹었.
아, 나 당연히 제노 준 줄 알았는데.
씨. <laughs>
아,
심지어 그 와중에.
아, 여기 왜 나 때리냐고.
호자야, 레이저를 쏴라, 호자야. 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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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빔.
호자야, 레이저를 쏴라.
뭐야.
영진이 왜 이렇게 화내요? 혼자 죽고 계속 화내.
여기 화, 화가 가득한 아이.
영진아, 화병 났어?
아, 미치겠네.
어?
<laughs> 영진아, 힘내. 그걸
<laughs> 내가 먹어.
영진, 말 걸지 말래.
아,
나 공식하러 간다. 씨.
어그로도 실력이요.
우리 영진이 힘들었구나.
근데 저는 우리 채팅 치는 거 하나도 안 봤는데.
아무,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가서 궁 썼는데 뭔가 좋았다.
아,
아, 오케이.
인도 실력이지.
오케이. 나 들어감.
누가, 아, 지금 아라님이 샷건 치는 거예요?
그런 거였어?
아라님이에요?
전대요.
아, 그래요? 아, <laughs> 당연히 아라님일 거죠.
음, 먹어. 음.
쟤가, 쟤가 내 뺏어 먹었어. 내려째가 다 뺏어 먹었어. <laughs>
뭐지?
넌, 넌 왜 그렇게 좋아하냐고.
<laughs> 뭐 어디서 터진 거예요?
아니,
하, 하.
아, 슈리님 왜, 왜, 왜 웃는 거예요?
매료돼 버렸어.
그래, 오늘, 오늘 돌아가면서 조직 한 번씩 다 한번 걸려보자, 한번.
존나 웃겨.
<laughs> 돌아가면서 한 번씩 걸려보자.
쾅 칠 거면 쾅 치던가. 존나 소심하게 쿵쿵쿵쿵쿵.
이거는 문 두드리는 줄 알았네.
되게 핸드폰 던질 거라 놓고 살포시 내려놓는 그런 느낌.
에잇! 하면서 되게 푹신한 데에다 던지고.
아, 눈물 났어.
리사 스타일, 스타, 스타일?
맛있었어? 어, 맛있었어? 어, 맛있었구나. 어, 알았어, 안 건드릴게.
어,
전방에 수류탄!
안 돼.
불차지하지?
아, 너무 웃겨.
죽었다.
잡기링. 안 돼. No no.
<laughs> 저격 뭐 영진아
아,
No no.
맞춰라. <laughs>
살려줘.
아니, 거기 말고 좀 밑으로 내려오면 살려줄게. 왜 거기 언덕배기에서 처맞고 있어.
어.
아니?
아.
아, 벨저가.
자가 이걸. 괴력 난신?
나 집 가시고.
빵.
아, 하나 잡았다 그래도.
서생부?
고고고고.
아,
아,
고고고고.
광대가 아플라 그래.
보고.
어머나?
뭔가 샷건을,
어머나?
샷건을 책상을 치는 게 아니라 의자를 치니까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콩콩콩콩콩콩콩.
의자 치는 거야.
버려, 버려, 버려. 아, 버려야지.
으악!
버려야지.
책상을 치면은 이런 소리가 나. 빨리 소믈리에님 감별해주세요.
아, 좀 죽어라 좀.
완전 섬광 되게 잘 맞았는데.
좀 제 피를 아 치료 나이스.
나이스.
분노가.
음유시인이 아니라서 죽었다.